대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림을. 올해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기대하는 상품 중에 하나가 대림 거예요. E-citi. E-citi를 제가 너무 기대하고 있어서, 자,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 E-citi, E-citi 모델입니다. 여기 이제 지금 아마도 우체국에 들어가는 모델 지금 데칼 해놓은 것 같고, 혹시, 혹시 어느 정도 약간 설명을 해주실 수도 있나요, 혹시?
어떤 설명을 아, 앞에 보시는 것처럼 각도가 있잖아요.
그 뭐 제품에 대한. 네네.
저희 나라의 이제 높은 뭐 지형이나 고도 이런 거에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팔십 킬로그램 정도의 짐을 올렸을 때는 십육 점 칠 도까지 올라가고요. 짐이 없을 때에는 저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최대 삼십오 점 이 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음, 등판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하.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제 요거가, 어, 요렇게 이제 어, 배터리 팩이 들어가 있어요.
아하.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충전이 되는데 이쪽 앞에 보이는 디스테이션에서 교환식으로 충전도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가정용에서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도 있을 수 있다고 보시면, 직접 충전은 요걸로 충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직접 충전도 되나요? 아하. 이렇게 직접 충전도 되고, 아, 공간은 좁네요. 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저 손이 좀 작은 편인데 주먹 하나 정도 요렇게. 아, 여기 코, 폭도 사실 좀 좁은 편이고요. 어, 여기에 뭔가 큰 걸 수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뭐 옷이나 조금 형태가 자유로운 것들을 수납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갑이나 이런 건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뒤는 어차피 공간이 없죠.
네, 맞아요.
네.
여기는 이제 요렇게 짐을 적재하지 않거나
네, 저런 식으로. 네.
두 가지 형태.
음, 혹시 저것도 체험도 가능한가요?
어, 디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폰으로 어플을 통해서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 어디 있는지 보고 이렇게 충전 거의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볼 수도 있나요? 네. 네. 네네네네.
거기는 여기 프로모터님이 설명 또 다시 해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스테이션 존이고요. 전기 오토바이의 배터리 충전 방식을 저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곳이고요. 이렇게 스테이션은 내가 사용한 배터리를 가지고 가까운 스테이션 존에 가셔서 큐알코드로 인증을 하시면은 빈칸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빈칸이 열릴 거예요. 스마트폰 어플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디스테이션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인증을 하시면은 이렇게 빈칸에서
빈칸이 열리고,
배터리를 깨서 꺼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아하, 저렇게 표시가 되고, 두 개 넣으면
이렇게 배터리를 넣으시면은 닫히고 완충된 배터리 칸이 열릴 거예요.
닫히고,
그러면은 그 칸에 있는 배터리를 빼서 다시 꽂아서 넣으시면 되시고요.
아하. 시간은 대충 한 이십 초, 삼십 초.
네, 총 교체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 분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하고 닫으면 되는 거고.
꽂아서 하시면 네, 출발하시면 되시고요.
아하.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디스테이션 존에 가까운 위치와 그리고 그 위치, 거기 스테이션 존에 있는 배터리 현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은 교환 가능한 배터리와 전체 배터리 개수가 나오고요. 배터리 상태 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지금 소비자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소비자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스마트폰 어플이에요.
아하.
서울과 수도권, 제주를 포함해서 백구십일 개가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올해는 삼백 개까지 추가 확증할 예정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은 이 옆에 있는 큰 제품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에서 저희가 뭐 케이티 뭐 전화부스나 씨유, 홈플러스 등에서 이제 공공기관에서 사용하실 수 있다면, 이 컴팩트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업체, 뭐 도미노 피자나 이런 배달업체, 이런 음식점들에서 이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네. 음. 아. 네. 아. 네.
그냥 배달 전문 업체에서 이제 이런 곳 말고 우리 것만 사용하고 싶다.
네. 네. 에, 아, 전용으로.
네, 전용으로 이렇게 해서.
아. 어, 디자인이 나쁘지 않은데요?
네.
어허. 감사합니다.
네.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저희 내연기관 오토바이도 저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어, 네네네네네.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친절하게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사실 E-CITI가 아직 가격이 안 정해졌는데 올해 나올 제품 중에서 지금 현대케피코 powertrain을 사용한 제품 중에 사실상 거의 유일하게 비투씨를 하겠다라고 얘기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사실 이 케피코 powertrain 쓰는 제품 중에서 대부분이 비투비를 하겠다, 비투씨는 아직 계획이 없다, 또는 뭐 아예 발표한 내용이 없다든지 이런 상황이라서 전 그래서 사실 E-CITI가 기대가 많이 돼요. 어쨌든 얘는 비투씨로 나올 게 거의 확정이라서 가격만 정해지면 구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마음입니다. 사실 케피코 모델들이 조금 비슷비슷한데 개인적으로는 그 중에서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 마감이나 이런 게, 아, 이게, 어, 이게 모양 보기에는 오돌토돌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아닙니다. 매끈매끈한 재질이에요. 플라스틱. 어떻게 한 거지? 필름인가? 뭔가 오돌토돌하고 재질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냥 맨 플라스틱이에요. 매끈매끈해요. 고급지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그 이 플라스틱, 생 플라스틱이 주는 좀 그런 조금 저렴해 보이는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한 것 같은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재질감을 좀 주는 느낌이 있어요. 만졌을 때는 전혀 다른 느낌이긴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스펙만 잠깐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사십팔 볼트 삼십 암페어 두 개, 요거 어, 똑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현대케피코에 사용하는 배터리 거의 사실상 같은 용량 보시면 되고요. 어, 저것도 구십 킬로미터, 요건 제품과 조금 다른데 어, 이씨티는 구십 킬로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어, 모터 수냉식으로 들어가 있죠. 모비고 세븐이니까요.
어, 전폭 전고는 제품과 다르니까 뭐 이거는 참고해서 보시고, 시트고가 칠백사십이면 낮은 편이에요. 어, 스쿠터 치고는 뭐 아주 낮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은 크게 무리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출력은 칠 점 이 킬로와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 토크감에서 조금 더 치중한 듯한 높은 수치입니다. 보통은 어, 육 킬로와트대로 표시한 경우가 많거든요. 칠 점 이 킬로와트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제품마다 조금씩 다른데, 예, 그 E-citi 같은 경우에는 어, 씨브이에스 사십 기준 육십일 점 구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씨브이에스 사십이 환경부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아마 실제 주행거리에서 좀 비슷하지 않을까, 이거보다 조금 더 내가 좀 막 탄다면 좀 더 줄어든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충전 방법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세 가지를 다 지원하는 게 인상적이에요. 어, 직접 충전도 되고, 가정용 충전기 충전도 되고, 어, 스테이션 충전도 된다. 요게 어, 사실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차량 무게 백삼십 킬로미터, 등판 연료 아까 보신 대로, 어, 최대 삼십오 점 이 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얘도 아마도 브레이크 잡아도 어, 주행 가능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등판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차가 조금 큰 게 좀 아쉬워요. 단차가 너무 눈에 잘 띄는 부분에 딱 위치하고 있는데 이 단차가 좀 크다 보니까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 있네요. 음, 양쪽 다 이렇게 공간이 좀 떠, 떠 있는 부분이 이렇게, 어, 보이네요. 어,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게 조그맣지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배터리 열린다, 두 개가 들어있다, 이렇게 신경을 쓴 부분이 있습니다. 작동 방식은 똑같아요. 그 일반적인 현대 키페이크 방식 똑같습니다. 시트를 올려주고 버튼을 통해서 여는 방식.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륜차에서 사용하는 어, 이 스마트키 방식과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데칼이 입혀져 있어서 이거 도색이 안 보이니까 요걸로 잠깐 보겠습니다. 얘가 화이트 컬러인데 어, 도색 느낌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막 아주 고, 아주 고급스럽다고 하기는 조금 부족할 수 있겠지만 꽤 괜찮은 마감을 보여줍니다. 적당히 도톰하게 올라간 듯한 느낌을 줘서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화이트 색깔 이거 감안하면은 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옆면도 지금 약간 회색 하이 글로시하게 조금 이렇게 밋밋한 느낌을 조금 더 반짝반짝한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트도 나쁘지 않고요. 지금 테일라이트가 살짝 아쉽네요. 테일라이트가 약간 어, 지금 이십삼 년형 최신식 모델보다는 약간 약간 조금 연식이 지난 듯한 느낌을 주는 게 좀 아쉽네요. 테일라이, 테일라이트가. 요게 헤드램프는 되게 예쁘거든요. 헤드램프는 보면 약간 미래적인 느낌이 나요. 헤드라이트는 어, 과거보다는 그래도 꽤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을 주게 생겼거든요. 느낌이 있고, 옆에 저기 방향지시등도 튀어나온 게 아니라 딱 카울에 붙어서 이렇게 딱 나오는데 어, 느낌이 있어요. 어, 이게 사실 가격이 관건인데 현대케피코 powertrain 사용한 제품들 대부분 다 가격이 사실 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도 당연히 어느 정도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좀 상식적인 선에서만 나오면 저는 올해 꽤 기대해 볼 만한 모델이 아닌가, E-CITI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림 E-CITI를 한번 봤습니다. 엔진도 있는데 솔직히 저는 대림 엔진에 관심 없으니까 안 볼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